오늘은 마태복음 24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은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이 무너뜨릴 것을 예언하십니다. 두 번째는 큰 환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인자가 오는 것을 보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 가지를 통해서 공통적으로 마지막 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은 마지막 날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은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마지막 날이 언제인가가 아니라 그 마지막 날에 우리가 어떻게 맞이할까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준비된 사람에게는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가 중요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준비되지 않는 사람에게나 그날이 중요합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숙제하듯이 일을 해치우려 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날은 언제나 그리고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마지막 날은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쁨의 날이 되겠지만 준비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두려운 날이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부터 14절에 예수님은 성전이 무너뜨릴 것을 예언하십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성전에서 나와서 길을 걸어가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돌 하나도 돌 위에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마지막 날, 주의 임하시는 날에는 무슨 징조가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가짜와 진짜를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10절부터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마지막 날에는 서로 미워하고 서로 미혹하고 불법이 성하고 그리고 사랑이 식어집니다.
이런 날에 올바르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환난이 찾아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13절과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가 될 때 그제야 끝이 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올바르게 믿음을 지키시고 또 견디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15절에서부터 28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큰 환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가장 큰 환난이 우리에게 닥쳐왔을 때 우리는 어디로 도망을 쳐야 합니까? 16절에 산으로 도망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산은 실제적인 산을 말하기보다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라는 의미입니다. 17절부터 보면 집안에 있는 물건, 겉옷을 가지러 돌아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기존에 누리고 있는 것, 의지하고 있는 것에서 하나님께로 시선과 생각을 돌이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산으로 도망쳐야 합니다. 산은 조용한 곳, 자신의 생각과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릴 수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곳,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곳으로 도망을 치라는 것입니다. 환난의 때에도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납니다. 그들은 큰 표적과 기사를 보입니다. 또한 택하신 자들까지도 미혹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깨어 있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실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를 고민하기보다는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깊은 만남의 시간이 되도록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생각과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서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의지하시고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26절에서부터 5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인자가 오는 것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은 갑작스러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33절에는 문 앞에 이를 줄을 알라 라고 하시며 37절부터는 노아의 이야기를 하시고 계십니다. 38절과 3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게 들어가던 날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둑을 막기 위해 담을 높이 쌓고 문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처럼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도둑이 올 날을 미리 알고 이렇게 준비하지만 우리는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매일매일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깨어있고 깨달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오심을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충성된 일꾼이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다시 오실 것이며 또 맡겨진 그 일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또 잘했다 하면 칭찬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젠간 오실 예수님을 끝까지 올바르게 믿고 믿음을 지키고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조용히 나의 생각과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시선과 생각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로 깨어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함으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쁨으로 준비하시고 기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오늘